사과는 필요 없어. 이제 알았거든.
어쩔티비 저쩔티비 아몰티비 안공티비 내절티비 오잘레미 저짤레미. 뭐야, 살려주세요! 어, 뭐야!
아려랑?
포피 플레이타임에 아이스크림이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왔거든요? 웬 아이스크림? 키시미시 언니! 아니, 왜 아이스크림이에요, 갑자기?
보니까 우리 팬분이래. 우리한테 아이스크림 공짜로 주신다는 뭐라나? 근데 그 아이스크림 중에서 능력이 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대.
우와, 그런 아이스크림이 진짜로 있어요? 대박이다. 근데 그거 사기 아니에요?
아니라니까. 그럼 너가 사기라는 증거를 가지고 와봐.
에, 에? 갑자기요?
그래, 잘 찾아봐. 나는 아이스크림 고르고 있어야지.
어, 언니! 아니, 이 언니 또 나한테 이런 미션을 주고서 가버린 거야? 아, 사기 아니라고 할걸. 아니, 근데 진짜 사기 같은데? 음, 이거 좀 뭔가 수상하다. <laughs> 수상한 냄새가 나. 그래. 우리가, 어, 얼마나 친한데. 이제 한 일 년 친구 됐나? <laughs> 이제 일 년 친구니까, 음, 그래. 좋아요 누르셨나요? 구독도 누르세요. 아니, 근데 소원? 뭐 마법이 걸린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건가? 참. 아니, 이게 잠시만. 아이씨, 사기 맞잖아. 아니, 언니는 얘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렇게 데려온 거야? 아니, 얘는 아이스크림 주겠다는 거를 이렇게 살살 속여가지고 아이스크림 잘 떼어가지고 애들을 없애버리는, 어, 털어버리는 그런 나쁜 가게 사장이란 말이야. 아니, 딱 봐도 복장이 되게 무, 위험하게 생기지 않았어? 아니? 아니, 딱 봐도 여기 이렇게 바지에 피 같은 거 묻어있고, 어, 여기 이렇게 아이스크림 묻어있고, 딱 봐도 위생도 안 좋아 보이고 안 좋아 보이는데. 일단은 오케이. 그래, 내가 지켜내줘야지. 그럼, 그럼. 근데 쟤는 이렇게 팬이라고 속이고 올 만큼 원한이 있나? 얘는 딱히 내가 건드린 적이 없는데? 뭔가 개인적인 원한이 있나? 아니면 누가 시켰다던가? 어, 시킬 만한 사람은 많지. 예를 들어 오징어 게임 우리 빵 언니라든지 뽀로로도 있고. 대체 누구지? 뭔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게 뽀로로가 시킨 것 같아 보여. <laughs> 괜히 뭔가 색깔이 되게 뽀로로 같단 말이지. 어, 도대체 누가 보낸 거냐? 이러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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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손, 손. 확인해볼까? 어디 보자. 손이, 어, 근데 진짜 통, 통뼈인가? 어, 야, 뭐야? 화났는데? 화났어. 아니, 근데 뭐, 왜, 왜, 왜 이렇게 동그래? 산타 할아버지인 줄 알았잖아. 야, 뭐야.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저렇게 된 건가? 야! 야! 어, 가버렸어, 가버렸어, 가버렸어. 자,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고. 오, 안녕? <laughs> 어, 야, 색칠된다. 어, 야, 신기해. <laughs> 어, 어, 아니, 내 손도 색칠되네. 일단 올라가보자, 올라가보자. 어? 뭐지? 어?
어? 여기, 여기 원래 다른 애가 나와야 하는데 왜 여기에 손이 있지? 뭐지? 밑으로 내려가서 확인해보자. 아차. 어! 뽀! 뽀로로? 뽀로로가! 왜 저게? 뭐, 뭐야 너! 어? 사, 사라졌다. 뭐지? 도대체 제가 왜? 일단 가자. 뽀로로가 도대체 왜? 설마 뽀로로가 쟤한테 시킨 건가? 일단 가보자구! 어, 도착했다. 오케이. 음, 뽀로로, 키시미시, 그리고 아이스크림? 도대체 무슨 연관이지? <laughs> 대체 왜 뭐가 연결되어 있는 거야? 일단 내려가자. 오케이. 아, 뭐야, 왜 안 돼? 오케이, 간다. 이쪽으로 가서 기다려봅시다. 좋아요! 도착했군요. 슉. 어, 좋았어. 네가 왜 여기에 왔는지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알아봐야겠어. 자, 간다! 나오라! 근데 이게 말 통하려나? 오, 오케이, 나왔군. 음, 반갑다. 어, 뭐야 이건? 뭐지 이거? 어어어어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지. 어, 야, 너 왜 여기 왔어? <laughs> 왜 여기 왔어? 야, 이거 양반다리인 거 보소. 와, 야, 이거 완전 거만해. 야, 그래서 왜 왔냐 너?
난 내 주인님이 시켜서 왔다.
뭐? 네 주인이? 네 주인이 누군데?
그 위대하신 이름을 내 입에 담을 수 없다.
에? 에? 아니, 그렇게나 위대한 사람이야? 아니, 그거보다 말이야, 너가 지금 키시미시 언니 속여가지고 어? 지금 팔아먹으려는 거지? 지금 키시미시 언니 납치해가지고 해코지 하려는 거지 너? 아니, 얘가 지금 차단해버렸어? 어, 차단해버리다니 얘 좀 고수인데? 이 고수 녀석을 어떻게 해야 할까? 음. 야! 도대체 뭐 때문에 우리 키시미시 언니를 없애려는 거지?
그건 우리 주인님이 원하시기 때문이다.
뭐, 네 주인이 그래서 누군데?
일단 아이스크림 하나 먹지 않을래?
아, 아이스크림? 갑자기 존댓말 쓰다가 반말, 뭔가 반말 쓰니까 먹기 싫어지는데?
아니야, 하나만 먹어봐.
아, 싫어! 네가 먹는 아이스크림은 어? 다 이렇게 막 이상한 거 들어있거나 막 그런 거 아니야?
아니라고, 한 입만 먹어봐.
싫어! 야, 아이스크림 입에 갖다 대지 마라! 갖다 대지 마라! 갖다 대지 마라! 갖다 대지 마라! 아니, 제 입 벌리는 거 봤어요? 강제로 먹었다는 그 아이스크림 맛이 아직도 안 떠나네. 음. 아니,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이야 이거. 뭔가 그, 아 그래, 그 해리포터 젤리빈 중에 그 코딱지 맛?
어야, 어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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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야, 근데 너 아이스크림 진짜 더럽게 못 만든다. 아니, 어쩜 이렇게가 맛, 맛이 없을 수가 있냐. 야, 근데 나 여기 꼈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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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하냐? 꼈는데? 어, 일단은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어떻게 아이스크림이 그렇게나 맛이 없냐?
너 지금 내 아이스크림에 대해 그딴 말을 지껄인 거냐?
어, 네 아이스크림 진짜 더럽게 맛없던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너한테 먹인 메뉴는 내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가장 잘 팔리는 거였는데.
완전 그 해리포터 젤리빈 중에서 코딱지맛 나던데?
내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내 아이스크림을 욕하는 건 참을 수 없어.
뭐, 뭐라는 거야, 정신 나간 놈이. 이, 일단 튀자, 튀자. 아니, 근데 나 튀면 안 되지. 이거 증거를 찾아야 하잖아. 증거 안 찾으면 나, 어, 뭐야, 여기. 뭐야, 여기. 뭐야, 살려주세요! 어, 뭐야! <laughs> 아니, 뭐야! 살려주세요! 어, 살았어, 돌아왔다. 어, 뭐야. 아, 여기 있구나. 아차! 어, 뭐지? 이거, 뭐, 뭐지? 여기 왜, 왜 이래? 아니, 이게 이렇게 될 만큼 화가 났었던 거야. 어머, 이거 뭐야? 어, 야, 야, 야. 야, 미친 살려줘! 어, 살려줘! 나 밑으로, 밑으로 내려가! 밑으로 내려가! 내가 어머, 저건 뭐야? 어, 뭐야, 살려줘! 살려줘! 어, 살려줘! 어? 아니, 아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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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? 위, 위로 올려주실래요? 어, 진짜 위로 올려주네! 어, 어, 어머, 어머, 내려놔! 아니, 도대체 뭐야? 아니, 왜, 왜 그러는 거야?
나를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내 아이스크림을 욕하는 건 참을 수 없어.
아니, 고작 아이스크림 욕한 것 때문에 그러는 거냐고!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이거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제 정신이 나가서, 정신이 나가서 나 이쪽으로 탈출할래! 어쩌면 좋지? 어쩌면 좋지? 이러다가 분명히 털릴 거야!
안 되겠다. 내 아이스크림을 맛보게 해주겠어.
뭐, 안 얘기 그만해! 어, 어, 내 스피드 점점 내려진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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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<laughs> 살려줘. 일단 가자. 야, 나와. 어, 그래. 네가 그렇게 네 아이스크림을 아낀다며. 그래서 뭐 어쩌라고.
악물티비, 악몽티비, 뇌절티비, 우짤레미, 저짤레미, 꾸꾸삐뽕.
어, 그래. 그렇다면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 써주도록 하지.
어, 야, 나 잠시만 망한 것 같아. 아니야, 미안해. 이건 그저 도발이었어. 도발이었어. 어, 어, 어?
어쩌라고.
어쩌라고? 어쩌면 좋지, 나 이제. 어, 그래. 가자! 들어가!
오케이. 어, 어, 근데 진짜 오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어, 야, 뭐야. 어, 근데 뭐 평범한데? 뭐지? 어, 뭐야, 이 컴퓨터? 어, 뭐야! 어, 뚫고 나왔다! 세상에나! 근데 뭐 컴퓨터 정도야. 거, 컴퓨터 정도는 그냥 그럴 수도 있지. 어, 뭐야! 아니, 야, 여기에도 세상에, 어, 어, 뭐야? 어, 뒤에 뭐야? 어, 뒤에 뭐야? 어, 뭐지? 쟤, 쟤, 쟤 뭐, 뭐 하는 거래? <laughs> 쟤, 쟤 뭐, 뭐 하네? 뭐, 뭐 하냐? <laughs> 야, 야, 뭐, 뭐 하는 거야, 니? 어? 뭐지? <laughs> 뭐, 뭐 하는 거야, 너? <laughs> 아니, 진짜 어이없네. 어! 아니, 근데, 어, 야, 어, 아, 근데, 확실히 컴퓨터 때문에 가기가 힘들긴 해. 근데, 지가 뚫고 나가버리면 어떡하냐고. 어, 야, 뭐야. 어, 야, 뭐야. 아, 뭐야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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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어, 내려가. 어, 근데 이렇게 되면은 둘이 뽀뽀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기 클론이랑 뽀뽀하는 건가? 일단, 가자. 어, 어. 야, 쟤는 왜 이렇게 컴퓨터를 좋아해? 아, 나 진짜. 나 컴퓨터 한 대 맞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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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쟤가 자기가 맞는데? 아니, 쟤 뭐 하는 거야, 야. 아니, 네 공격에 네가 맞으면 어떡해? 너 바보야? <laughs> 아니, 얘 단단히 화난 거 같더니 사실 아니었네. 야, 바보였어, 바보. <laughs> 아, 얘 바보 같으니. 야, 이러면 너무 쉽지. 야, 잘 가라. 되게 최종 보스처럼 행동하길래 뭐 있나 했는데, 야, 아무것도 없네. 뭐야. 야, 소갈뱅이 없네. 볼까? 와, 진짜 호빵맨 같다. 제가 나한테 어쩌라고 했을 때 되게 무섭고 어이없었는데, 야, 어쩌라고는 모습, 어쩔티비, 저쩔티비, 안물티비, 안공티비, 내절티비, 오잘레미, 저짤레미. 그래서 키시미시 언니한테 제가 사기꾼이었다는 걸 이제 증명하러 가야지. 이 아랑이 여러분들께서 보고 있는 이 화면을 보여드리면은 어 믿을 거야. 우리 아랑이 분들이 봤는데 안 믿을 수가 없지. 어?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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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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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님.
그래서 못 털었다 이거냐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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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잘못했습니다.
잘못했다고?
네, 네, 제가 자, 잘못했습니다. 그, 그, 어떻게 하면.
사과는 필요 없어. 이제 알았거든, 네가 필요 없다는 걸.
에, 에, 그, 그게 무슨 말씀?
안 되겠어. 너 말고 내가 직접 나서야겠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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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제, 제가 다시 한번.
이미 한번 진 놈에게 뭘 바라지? 가라. 내 눈앞에 다시 나타나지 마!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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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, 그거만은, 아, 안 돼!
어, 아니, 혹시 저게 무슨 대안이야? 뭐지? 어쨌든 나에게 별로 안 좋은 거라는 건 알겠어. 일단 튈까? 어, 어, 어!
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